네.
네, 버즈에서 기타 맡고 있는 손성희라고 합니다.
네, 버즈에서 기타의 윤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베이스를 치고 있는 준규입니다.
네, 드럼의 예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보컬의 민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아니 먼저 이거 앞서 불러주셨던 곡 다시 한번 제목이?
날개로 떠나는 여행.
나떠 나떠 이 노래.
네, 낫떠요라고요. 낫떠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오랜만에 만나요, 진짜.
그렇죠. 저희가 이천십사 년에 그 팔 년 만에 재결합했을 때 여기에 이제 나왔었는데 그렇게 치면은 어, 한 이, 삼 년 정도 좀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렇죠.
네.
완전체를 이렇게 다 만나는 게 참 오랜만이에요.
저는 작년에 혼자 네, 그때 한번 와갖고 가시 불렀었고, 어, 그랬어.
노래방 특집 때. 아, 그때 가시 부르는데 떼창이 막 가시가 막 난리 났었어 그때.
어.
남자분들 다 막.
네. <laughs> 네, 그래서 또 요번에 또 앨범 나온다고 하니까 또 이렇게 또 무대를 흔쾌히 내주셔서 네, 서게 됐습니다.
야. 네, 네. 어, 어. 아, 잘 들어왔다. 박수 한번 다시 보내드릴까요? 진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남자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버즈라고 민경훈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아니 민경훈 씨 성대모사 하시는 분들 진짜 많단 말이에요.
네, 마, 마, 예, 많이 계시, 많이 계시죠.
네. 노래방에서 특히 많이 부르고 얼마 전에 노래방 애창곡의 최다 보유곡 가수로 뽑혔더라고요.
어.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 근데 그 당시에 그 히트 쳤던 그런, 그런 곡들이 좀 모, 잘 모여 있었어요.
네네.
그때 한 번에 히트가 여러 곡이 막 연쇄적으로 터져가지고 네, 그때 좀 많이 이렇게 보유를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어. 네네네. 꼭 그것 때문일까요? 제 생각에는 뭔가 따라 부르고 싶게 만드는 힘이 경훈 씨한테 좀 있지 않았나?
어. 아, 그래요?
네.
음, 약간 이게 여성들한테 어필할 수 있을 때 그럴 때 좀 많이들 부르셨던 것 같아요.
네네.
음.
꼭 그것 때문이었을까요?